여러분 안녕하세요. 2019년 표준교재 개정판 요양보호사 예상문제풀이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파트를 함께 공부할 모모동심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업 영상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을 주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수업 지금 이 파트 문제풀이 파트를 보시려면요, 제 영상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영상을 한번 보시고 오면요, 문제풀이가 훨씬 더 수월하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은 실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노인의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의 내용이 문제로 나온다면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예시 문제 한 5가지 정도 볼게요. 노인의 영양관리 식단으로 옳은 것은 1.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2. 동물성 지방을 섭취하도록 한다. 3. 무기질 비타민을 섭취를 제한한다. 4. 1일 단백질 섭취량은 3분의 1에서 4분의 1을 동물성으로 섭취한다. 5. 음식은 충분히 넉넉하게 준비해둔다. 정답은요? 옳은 것을 찾는 거였어요. 수분 섭취를 제한하면 안 되죠. 물론 질환에 따라 다를 순 있지만 질환을 제외하고는 수분 섭취를 권장해야 합니다. 동물성 지방을 섭취하는 거 아니죠. 그쵸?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시는데 그 중에서 비율은 3분의 1에서 4분의 1은 동물성으로 섭취하여야 한다라는 얘기였어요. 지방을 섭취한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무기질 비타민을 섭취하도록 하지 제한하도록 하는 건 아니죠. 음식은 충분히 넉넉하게 준비합니까? 아니죠. 드실 만큼 드실 양을 적당히 준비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음식을 준비해 놓으면 오히려 음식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죠. 2번 암의 예방에 옳은 식생활은 1. 하루 한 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먹는다. 2. 고기와 육가공품을 충분히 섭취한다. 3. 김치 등을 충분히 간하여 맛있게 섭취한다. 4. 육류는 그릴이나 숯에 구워 먹는다. 5. 채소와 과일은 충분히 섭취한다. 정답은요? 옳은 식생활에 대한 물어보는 거예요. 그쵸? 균형 잡힌 식당으로 먹는다. 그러니까 왠지 이거 같았지만 하루에 한 끼예요. 자, 놓치시면 안 돼요. 고기와 육가공품을 충분히 섭취한다. 고기는 맞지만요, 육가공품 아니에요. 그쵸? 김치는 충분히 간하여 맛있게 섭취하는 건 맞지만 간하는 건 아니에요. 채소로 줄이셔야죠.
육류는 그릴이나 숯에 구워 먹는다. 탄 음식을 먹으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죠. 그러니까 아니에요. 정답은 채소와 과일은 충분히 섭취한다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노인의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 3번. 다음 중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병은 1. 요로 감염, 2. 심부전, 3. 신부전증, 4. 갑상선 기능 저하증, 5. 부신 기능 저하증. 정답은요? 1. 요로 감염입니다. 다음 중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는 질병을 물어봤어요. 요로 감염 같은 경우는 염증성 비뇨기 질환이죠. 요로 감염이라든지 방광염이라든지 유발물질을 소변으로 배출해야 되기 때문에 요로 감염 같은 경우는 질병으로 물을 충분히 마셔야 되는 질병으로 들어갑니다. 심부전, 신부전, 갑상선 기능 저하, 부신 기능 저하 이런 애들은 어때요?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는 질병입니다. 여기에 간경화까지 포함되는 거, 이 다섯 가지는 어떻게 해요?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는 질병이에요. 간경화는 말씀드렸죠? 간 기능의 약화로 수분 함량이 높아져서 복수가 차게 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해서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수분을 충분히 해야 되는지 오히려 수분을 제한해야 되는지 이 질병 꼭 물어볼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요. 4번. 노인에게 약물 중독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1. 간의 대사 능력 증가, 2. 많은 약물 사용, 3. 적절한 약물 사용, 4. 신장의 배설 능력 증가, 5. 약물의 의존성 감소. 정답은요? 그렇죠. 많이 나타나는 이유를 물어보는 거예요. 왜 노인들에게 약물 중독 증상이 더 많이 나타날까? 왜냐면은 간의 대사 능력도 감소하고 실제로 적절한 약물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내가 어저께 안 먹었는데 이러면서 오늘 두 개를 드셔버리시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큰 약은 안 먹어버리시고 이래서 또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신장의 배설 능력은 감소하죠. 그러니까 약물이 축적돼요. 또한 약물의 의존성도 증가하기 때문에 많은 약물을 사용하시죠. 어떻게 해요? 정답은 2번. 많은 약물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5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인플루엔자 백신의 예방접종 주기로 옳은 것은 1번 3개월, 2번 6개월, 3번 1년, 4번 2년, 5번 필요시. 정답은요? 정답은 1년입니다. 인플루엔자 백신은요, 매년 맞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제가 10년 밑에다 표시한 이유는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파상풍 예방접종의 주기로 옳은 것은? 똑같이 나온다면 정답은 5번 10년이 되겠죠. 디프테리아도 똑같습니다. 자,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는 10년마다가 주기고요. 인플루엔자 백신은 1년이 주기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외에도 다양한 문제들이 있고요. 다양한 문제들은 제가 다음번에 문제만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제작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과 장기요양에 관한 얘기, 또 시험에 관한 얘기, 다양한 얘기들 영상으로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